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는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삼성전자의 가슴 뛰는 소식을 한번 제가 여러분한테 음, 불금이라서 어, 오늘 한번 감상을 해보시고 또 가슴 뛰는 소식 계속해서 이어지니까 한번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고, 일단 여러분 이거부터 한번 보십시오. 자, 이게 경기도 평택 캠퍼스죠. 자, 최근에 어, 어제 그제입니까? 오십삼 층 규모 컨트롤타워 통합 사무동입니다. 여기 아마 지금 왼쪽부터 어, 피원, 피투, 피쓰리는 한 내년 말쯤에 완공이 되겠지만, 오른쪽으로 더 가면 어, 여기에 피포부터 피식스까지 지금 P, 피포에서, 아, 피파이브에서 피식스 사이에 어, 오십삼 층 규모의 이 삼성전자의 컨트롤 타워가 아마 지어질 예정인데, 어, 이 얘기를 제가 마지막에 해드리고 어마어마한 규모의 여러분들은 주주로 계신다는 그 사실을 제가 마지막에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 엄청난 규모입니다. 자, 이것만 듣더라도 여러분들이 이 엄청난 삼성전자에 투자를 하고 계시는 자체가 음, 아마 뿌듯하게 느껴질 겁니다. 자, 후반에 제가 이 얘기를 어, 말씀을 드리고, 일단 제가 바로 말씀드릴게, 어, 지금 또 가슴 뛰는 소식이지만 어제 여러분이 어, 얘기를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어, 뭐 언론을 통해서 아마 여러분이 검색을 하시다 보면 아실 수도 있을 겁니다. 자, 삼성전자가 지금 이 그래프 자체가 여러분 뭘 의미하겠습니까? 음, 한마디로 삼성전자 뭐 가전도 가전, 어, 어, 그 이후에 또 하만도 따로 분류가 되지만, 아, 사실상 하만이 이천십육 년도에 이재용 부회장이, 어, 사실상 인수, 하만을 인수를 하고, 어, 본격적인 건 이천십칠 년부터, 어, 삼성전자가 실질적으로 하만을, 어, 경영을 하게 되었는데, 일단 여러분 이천십육 년도에 인수하기 전에, 음, 사실상 영업이익이, 어, 하만 영업이익 육천팔백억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맨 오른쪽에 이천 년도, 자, 여기에는 엄청나게 쪼그라들었죠. 육백억입니다. 영업이익 거의 십분의 일이죠. 자, 하만 말도 많고 탈도 많고 향후 차량용 반도체 그리고 전장사업, 이게 미래 핵심 먹거리인데 이다지도 어, 힘을 못 쓰고 있나 싶을 정도로 우리의 마음을 후벼 팠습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가슴이 뛸 준비가 되신지 모르겠지만, 자, 결과적으로 올해 상반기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유력한데 영업이익이 하만 삼성전자가 십칠 년도부터 본격적으로 인수한 이후에, 어, 사상 최대치 경신이 이제 유력하다고 합니다. 자, 향후, 어, 인수 후에 오 년 만에 거의 뭐 사상 최대 실적인데, 음, 어떻게 보면 만으로 삼성 편입 사 년 만이죠. 최대 영업이익 달성이 눈앞에 뒀는데, 일단 여러분 올해 하만 연간 영업이익이 육천억 이상이 될 거랍니다. 그러면 이천이십 년에 비하면 엄청나게 영업이익이 늘어나는 건데, 음, 자, 일단은 최대 실적까지 기록할 전망이라 하는데, 일단 뭐 한 십 조는, 어, 넘어갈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영업이익, 음, 사상 최대 영업이익인데, 일단 이게 왜 여러분 파운드리 영업이익이 분기 영업이익이 아마 올해 말 지나서 내년부터 분기 한 일 조대까지도, 어, 바라본다고 하니까, 자, 하만 이것까지 가세를 하고, 지금 차량용 반도체 같은 경우에 여러분 지금 최근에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듯이, 어, 테슬라도, 어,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테슬라 핵심 칩이죠. 음, 자율주행 칩 그것까지 대져서 파운드리와 더불어서, 어, 전장, 어, 향후 전장 사업이, 어, 좀 더 엠앤에이가 이루어질 수도 있겠지만, 그렇다면 이 전장이, 어, 이재용 부회장 핵심 미래 먹거리 중에 하나죠. 예전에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이, 음, 일단 파이브지, 파이브지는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는데, 파이브지와, 어, 전장 그리고 인공지능, 어, 삼 년 내, 이 중에서도 삼 년 내에 의미 있는 엠앤에이를 아마 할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향후의 핵심 미래 먹거리 중에 한 가운데에 있습니다. 하만. 자, 이 전장이 사상 최대의, 어, 영업이익을 올해 달성을 할 거라면 내년, 내후년으로 갈수록 지금 차량용 반도체뿐만 아니라 차량 하만, 전장 사업까지도, 어, 삼성전자가 이제, 어, 인수를 한 이후에, 어, 드디어 아마 빛을 서서히 보지 않을까 그래 생각을 하는데, 일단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게 하만의 주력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일단 디지털 콕핏인데, 이게 올해 상반기만 하더라도 삼백사십사만 대, 아, 삼백사십삼만 대, 전년 대비 사십삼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물론 생산 라인 가동률도 올해 상반기만 하더라도 팔십삼 퍼센트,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무려 삼십삼 퍼센트 포인트나 올라갔죠.
자, 일단 삼성전자는 정보기술 아이티뿐만 아니라 이 반도체 기술과 함께 하만의 전장기술, 자, 이것까지 결합한 디지털 콕핏을 어, 삼성전자가 이제 핵심 미래 먹거리로 아마 이제 승화를 시키는 거 아니냐, 이래 볼 수도 있을 겁니다. 자, 물론 삼성전자가 갑자기 이 하만이 이렇게 갑자기 펑 뛴 게 아니겠죠. 물론 올해 그 삼성전자가 어, 실질적으로 이 전장 전문 회사로 어, 탈바꿈하는 체질 개선을 상당히 강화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하만의 영업이익이 급반전을 한 거 아니냐, 어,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일단 하만 인수 당시에 한 백 개가 넘었던 이 종속회사가 있었죠. 자, 이 절반가량을 합병을 하거나 청산을 하고, 물론 차량하고 사물간 통신 브이투엑스죠. 제가 이거는, 어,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지만 이 전문업체까지 인수하면서 체질 개선은 상당히 속도를 냈습니다. 어, 그러면서 올해 상반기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는데, 일단 하반기 들어서 실적 개선 본격적으로 더 속도를 아마 낼 겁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아픈 손가락으로만 느껴졌던 이 하만, 자, 이게 이제 본격적으로 체질 개선을 하면서, 어, 매출과 영업이익, 여기서 이제 삼성전자의 전체 매출과 영업이익에 아마 파운드리 다음으로, 어, 좀 더 성장을 하면서 핵심적으로, 어, 삼성의 영업이익을 가져다 주는, 어, 효자 상품이 아마 앞으로 되지 않을까, 그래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제가 초반에 보여드렸던 평택 캠퍼스죠. 자, 이 사진만 보더라도, 어, 저는 사실상 이 삼성전자가 지금 미국에도 곧 발표가 되겠고, 음, 파운드리, 그리고 뭐 한간에 뭐 유럽에도 잘하면, 아, 파운드리 공장을, 어, 짓는다는 얘기까지도 나오는데, 물론 이 파운드리뿐만 아니라 이 반도체 사항이, 어, 상당히 유동적입니다. 음, 물론 전문가들은, 어, 지금 메모리와 파운드리는 기하급수적으로 계속해서 늘어난다고 하지만, 물론 그 미래를 보고 삼성전자가 이천삼십 년까지, 어, 시스템 반도체 일 위를 하겠다 얘기를 했었죠. 자, 물론 그 시스템 반도체 일 위뿐만 아니라 메모리, 이 모든 걸 일 위를, 어, 지키고, 그리고 향후에 시스템 반도체 물론 일 위는 못해도 좋습니다. 아, 물론 하면 더 좋죠. 음, 그 핵심은 경기도 평택입니다. 자, 물론 미국과, 어, 해외까지 더, 더욱더, 어, 지금 반도체 공장을 짓는다면 가속화는 되겠지만, 사실상 삼성전자의, 어, 이천삼십 년, 어, 시스템 반도체 일 위를 하기 위한, 음, 핵심 공장은 평택입니다. 자, 이 평택 여러분, 여기에, 음, 아마 이천삼십 년까지 일 위를 하기 위한 목표는 여기에 지금 컨트롤 타워 통합 사무동이 엊그제, 어, 기사로 나왔는데 오십삼 층 규모입니다.
이걸 지을 예정인 것 같은데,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 계속해서 뭐 삼성전자의 어 지금 반도체와 관련한 건 뭐 수용할 뭐 인원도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고, 일단 통합할 수 있는 컨트롤 타워가 핵심적인 어 위치에 있어야 됩니다. 어 근데 최근에 그 삼성전자가 임직원을 대상으로 해서 오십삼 층 규모의 이 평택 캠퍼스 통합 사무동의 조감도죠. 이걸 공개를 했다고 하는데, 그러면 아마 오십삼 층 규모가 어디에 지어지느냐, 그게 중요하겠죠. 이게 향후에 삼성전자 지금 피 원, 피 투, 피 쓰리 그리고 피 식스까지 총 여섯 개 공장이 여기에 지어질 예정인데, 물론 그 평택의 이 피 포에서 피 식스 공장 건설하는 이, 이 라인, 아, 피 포에서 피 식스 라인, 아, 피 파이브에서 피 식스 라인일 겁니다. 이 사이에 이 통합동, 어, 오십삼 층 규모의 컨트롤 타워가 아마 지어질 예정인데, 그걸 추측을 해보면, 어, 향후에 피 포에서 피 식스까지 전부 다 여기 아마 지어질 예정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그 가능성도 일전에 공업용수를 확보해 달라고, 어, 피 포, 피 식스 공장 건설을 대비해서 이 얘기까지도 미뤄봤을 때 아마 여기에 총 여섯 개 공장은 아마 다 지어지지 않을까, 그래 생각을 해보고, 음, 다 지어진다면 그 규모는 여러분 제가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일단 평택 일 라인이죠. 맨 왼쪽에 여기가 십일만 구천, 어, 제곱입니다. 자, 이 정도 삼 점 육만 평이죠. 어, 그리고 피 투 라인 같은 경우 삼 점 구만 평, 그리고 피 쓰리 같은 경우는 역대급인데 축구장 스물다섯 개 규모인데 아마 피 투 규모의 일 점 칠 배입니다. 자, 물론 피 투와 피 쓰리 라인은 지금 이유브이 D램, 어, 그리고 낸드, 그리고 이유브이 파운드리, 어, 복합단지죠. 그러면서 이 복합단지에서 마구 찍어낼 겁니다. 자, 그 규모만 하더라도 엄청난 규모로 하니까 축구장 스물다섯 개 규모면 여러분 장난이 아니죠. 자, 여기서 복합단지에서 뭐 이유브이, 어, D램부터 시작해서, 어, 이유브이를 활용한 파운드리까지 다방면으로 아마 삼성전자가 열심히 영업을 해서 수주를 받아서, 물론 메모리는 초격차로서 일 위를 지킬 수 있고, 그리고 파운드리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아마 수주 소식이 아마 들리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서 마구 찍어낼 겁니다. 물론 여러분 피 원에서 피 식스까지 다 짓고 나서, 어, 수주가 안 들어오면 난리 납니다. 근데 거기에 대한 감안까지 한다면 삼성전자 내부에서도 향후 반도체 규모가 계속해서 성장을 한다는 가정하에 어, 여기에 대한 내부적으로 아마 준비를 하고 있지 않을까. 뭐 섣불리 어, 삼성전자 내부에서는 지금 피식스까지 뭐 정확하게 언론을 통해서 나온 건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피식스, 피쓰리 라인이 어, 지금 내년에 완공이 되는 걸로 견줘봐서, 그리고 향후에 삼성전자가 뭐 시그널을 전, 던졌죠. 음, 뭐 용수 확보부터 시작해서 지금 통합동까지 지금 피 파이브, 피식스 그 주변에 아마 들었을 거니까, 어, 이걸 감안한다면 피식스까지는 다 지어진다고 가정하면, 어, 삼성전자 향후 이게 이천삼십 년까지 다 지어진다면 여기서, 어, 우리 주주를 위한 엄청난 반도체 생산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래 긍정적으로 생각해 봅니다. 아마 다 완공은, 어, 이 안에서 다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이후에 뭐 좀 더, 어, 미국 공장이나 유럽까지 더 확장을 한다면 삼성전자는, 어, 엄청난 규모를 뿜어내겠죠. 자, 미래의 삼성전자의 핵심 기주로, 어, 발돋움하지 않을까, 그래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가슴 뛰는 소식, 음, 하만에 몰라보는, 어, 몰라볼 정도로, 어, 사상 최대 영업이익 어, 올해 달성 가능하다는 얘기부터 시작해서, 자, 삼성의 평택 캠퍼스, 어, 가공할 만한 규모가, 어, 예상된다는 얘기까지 여러분하고 오늘 불금에 한번 시작을 해봤는데, 자, 이 얘기와 더불어서 오늘도 아마 긍정적인, 어, 삼성전자의 주가 상승분 한번 기대를 해보고, 음, 물론 주변 소식이 요즘 너무 안 좋은 소식이 많기 때문에, 어, 어떻게 될지 갈피를 못 잡습니다, 요즘. 음, 그렇기 때문에 늘 긍정적으로 생각으로 한번 여러분 오늘도 한번 기대를 해봤으면 하는 마음으로 오늘 오후에 다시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